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양 머드 보령.
아니, 보령 해양 머드 박람회. <laughs> 보령 해양 머드 박람회.
해양 머드 박람회.
근데 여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입장권 없는 것 같은데.
입장권 없죠? 혹시 민증 돼요? 입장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챙겨왔죠. 이렇게 또 무단 침입하실까 봐.
아니, 무단침입이나 그건 아니죠. <laughs> 아, 손목에 입장권을 이렇게 샤라락 짜자잔.
네.
근데 여기 너무 넓어가지고 사실 어디부터 이거를 둘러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해양 머드 주제관으로 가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구나. <laughs> 뭐야, 왜 여기 있어요? 아니, 어딜 가나 있어.
<laughs> 아, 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혹시 같이 가주실 수 있어요?
네, 입장권 있으시죠?
네.
<laughs> 여기는 머드의 세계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주제관이에요. 저랑 같이 가시겠어요?
빨리 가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머드의 신비. 어, 여기가 인트로네요?
네, 맞아요.
이거 과학 시간에 배웠던 그것들 수업을 열심히 들어.
아, 그래요? 들으셨어요?
갯벌의 가치.
<laughs> 오, 네, 맞아요.
이거 보세요. 생명의 보고.
여기는 이제 게, 소라, 불가사리 여러 가지 애들이 있죠?
우와. 오. 이게 그러니까 갯벌에 살고 있는 해양 생태계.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오, 이것도 찍어봐야겠다, 이렇게. 와.
잘 보셨어요?
너무 잘 봤죠?
머드 갯벌에 사는 생물이 총 몇 종이나 있을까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죠. 오백 종이 넘을 것 같아요, 저는.
어? 어디 컨닝하셨어요? <laughs> 어디? <laughs> 오백육십이 종 있습니다.
정답은?
엄청 많.
오백육십이 종. 와, 여기 뭐예요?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와, 오, 진짜 꽃게가 살아있어요. 오, 대박.
어머, 여기 망둥이!
아니, 살아있잖아. 지금 살아있는 건데요? 우와, 신기하다.
얘는 그거. 이것도 보세요, 문어!
비슷하게 생겼어. 와!
오징어!
이거, 아, 주무관님 외국에서 오셔서 모르시는구나.
네.
이거는 쭈꾸미예요.
아, 얘 쭈꾸미. 아, 쭈꾸미.
근데 살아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지금 눈이 마주치고 있잖아.
네. 아니, 난, 난 얘네들이 너무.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예쁘다.
어디 어디 망둥이. 와!
어머.
오!
만지고 싶다. 안 되겠지?
진짜. 아, 눈, 코, 입이 다 보이네?
네.
우리 저희 피디님들이랑 되게 닮았어요.
아, 머드 큐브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주무관님 이거 뭐예요? 실제 머드예요?
네, 실제 머드를 굳혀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오, 신기하다.
네. 그래요?
헉, 너무 좋아.
와.
와. 아, 아까 말씀하셨던 생물의 종류.
네. 네, 맞아요.
어, 마치 그 비밀 암호 같아요. 오, 육, 이.
아, 머드 큐브 오육이. 이렇게.
우와! 진짜 많다.
너무 이쁘죠?
우와!
어.
꼬시래기, 참불 가사리, 불등 풀가사리. 뭐지? 이 미술 작품 같기도 해요.
네, 그죠?
여기서 한 장 찍어주시면 안 돼요? 저 이거 너무 너무 예쁜데?
네, 찍어드릴게요.
어, 너무, 여기 너무 신기해.
너무 이쁘죠?
진짜. 어? 저게 뭐예요?
바닷가에 플라스틱 쓰레기가 많이 떠돌아다니기 때문에 이제 머드를 살리기 위해서는 해양도 살려야 된다.
아. 아, 그 바다에 떠도는 쓰레기들.
네, 그래서 이제 해양 쓰레기를 치우면서 환경 보호에 동참해보는 체험이래요.
오. 그러니까 우리 날로 심해지는 환경 쓰레기들을 줄이는 체험이죠.
맞아요.
플라스틱 쓰레기를 출입구에 제대로 이렇게 넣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잘하시는데요? <laughs>
이렇게
좋아요.
제가 이제 해양 오염을 또 예방한 거죠.
네, 맞아요. 오염을 막는 그런 걸 하신 거죠.
아, 아 근데 좀 재밌네요. 근데 어, 요것도 예쁘다.
너무 이쁘죠?
네.
맞아요.
아니 이게 그냥 지나칠 수 없겠는데요? 여기서도 한 장 요거를.
저는 많이 봐가지고.
아 진짜? 저는 저는 오늘 처음 봤기 때문에 이 옆에서도 예쁠 것 같아요.
<laughs> 자, 또 찍어드릴까요? 이렇게 찍어야 되나? 찍어드릴게요.
오.
좋아요.
잠깐만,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뷰티 제품들이 있네요. 화장품.
아, 네.
요렇게.
머드 마스크. 이거는 클렌징 폼.
우와. 안 그래도 필요했는데. 머드 화장품 관심 많았거든요.
아, 그래요?
음.
정말 좋아요. 제가 집에서 이걸 쓰거든요?
머드 헤어 트리트먼트?
네, 맞아요.
어, 요걸로 할게요. 이게 그렇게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니, 주무관님이 직접 사용해 본 거예요?
저 직접 지금 한 통 다 썼습니다. 두 번째 통 사러 가야 돼요.
아, 헤어 제품도 나오는구나.
네, 이거 선크림도 너무 좋아요.
아, 선크림 진짜 필요했어요.
너무 진짜 최고예요. 이거 그리고 향도 진짜 좋아요.
어, 향 안 나죠? 지금 새 제품이. 안 나, 안 나.
안 나, 아, 아니요, 맡아보세요. 너무 좋, 안 나?
음, 안 나요. 새 거라서
난 나는데? 이게 살아 숨쉬는 머드 뚝배기.
여기다가 된장찌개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어, 뭐 계란찜도 해먹고 하면 너무 좋죠.
예쁜데요?
네, 이쁘죠?
한국적으로. 어. 이거 근데 선물용으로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외국인들 너무 좋아해요.
그렇겠다.
예, 딱 한국의 미가 들어있는 어떤.
음. 제가 원하던 거, 진짜 제가 원하던 거.
너무 이쁘죠?
어, 무슨 풍등 축제 온 것 같아요.
어, 그죠? 너무 이쁘죠?
<gasps> 우와.
여기서도 한번 또 사진 찍으셔야 되지 않겠어요?
여기서는 한 두 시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어디서 사진 찍어드릴게요.
그럼요. 한번 시작해볼까? 네.
사진은 어떻게 찍어야 좀.
저는 이미 머릿속에 다 구상했어요, 선생님.
아, 그래요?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여기 있구나.
하나, 둘, 셋.
이걸 이렇게 만지는 것처럼 찍어주세요.
어디? 어, 좋아.
저희가 또 전 세계인이 주목하고 있는 보령 해양 머드 박람회인 만큼 글로벌하게 해외파 주무관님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Uh, uh, I'm from Seoul.
자, where are you from?
Uh, where are you from?
I'm from 대전.
Is this your first time in Boryeong?
음, no.
Oh, oh no. When did you visit Boryeong?
Mm-hmm.
어.
I like, I love 보령.
<laughs> 어, 입술 아래가 떨리는 걸 봤는데.
네, yeah.
<laughs> Why do you love Boryeong?
Oh, 음, you know?
어.
잠깐, 너 너무 힘들어, 정말. 제가 지켜보다 보니까 약간 디즈니상 혹시 모아나, 모아나 닮으셨어요.
어, 맞아요. 네, 제가 네.
그쵸? 맞죠, 모아나? 내가, 내가.
바닷가 근처 살아서 조금 더 모아나 형이 돼버린 것 같기도 해요. 브이제이님도 닮은 사람 있어요.
저요?
디즈니의 엘사.
엘사. <laughs>
네. 뭔가 공주 분위기.
아니에요, 아니요. 저는 그냥 M사로 해주세요.
<laughs> 엠사가 뭐예요?
M사. 엠비씨에서 왔으니까.
아.
자, 그럼 우리 모아나 주무관님과 함께 퀴즈를 한번 풀어봐야겠죠.
네. 잘 맞추시면 또 화장품 선물 드릴게요.
뷰티풀.
<laughs> 퀴즈 한번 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지난 칠 일 한터 글로벌은 보령 머드 축제와 이천이십이 보령 해양머드 박람회의 성공적인 유치를 위해 특별히 어디 어디에 나올 거라고 밝혔대요.
위키백과?
No. 영상에는 바다, 해양 생물 및 자원, 레저, 스포츠 등이 등장해 보령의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비췄습니다. 해당 광고는 칠월 사일부터 아, no.
정답, 스포츠 조선.
칠월 십일까지 일주일간 송출이 됐대요. 하루 유동 인구가 땡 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대표적인 명소이자 전 세계적으로 가장 상징적인 광고 중심지인 어디에 송출된 광고는 큰 의미가 있...
아리랑 티비? 광고 중심지? 거기 아니에요? 그거 외국에 있는 거죠?
오, 예.
그거 아니에요?
어디?
진짜로 혹시 큰 황소가 있는 곳이죠?
맞아.
아! 나 진짜 완전 찍... 혹시 뭘 황소 있고
예, 막 그런 곳이에요. 모르겠네. 아무튼 제가
타임 스퀘어.
오! 맞습니다! 뉴욕 명소인 타임스퀘어!
진짜 와, 내가 타임스퀘어를 맞췄어요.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저희 보령 해양머드 박람회의 광고가 송출이 됐었어요.
진짜요? 보령 타임스퀘어 어, 통하는 게 있으니까.
<laughs> 나중에 선물을 준비해서
나중에요? 빨리 스케줄 잡아요. 지금 언제 주실 건지 빨리 알람 이거 키란 말이에요. 어쨌든 저는 퀴즈를 맞췄기 때문에 상품을 와!
맞췄어요. 타가셨습니다.